네네.
<laughs>
이우경 선수 뱅크샷.
쓰리뱅크.
오!
아, 좋습니다.
좋아요. 아, 이우경 선수도 숨은 뱅크샷 실력을 보여줍니다.
또 최혜미 선수하고 김기혁 선, 김기혁 해설위원과 너무 친하다 보니까 네, 이렇게 하는 거고요.
그러니까요.
<laughs> 최혜미 선수 장점은 정말 많죠. <laughs> 자, 쓰리뱅크 잘 쳤습니다.
네.
이우경 선수가 뱅크샷 성공했고, 자, 최혜미 선수. 최혜미 선수가 좀 힘을 내야죠.
네.
옆돌리기로 가는 이우경 선수입니다.
아, 얇게 맞으면서 다음 배치 좋아졌어요.
성공.
이우경 선수도 한번 탄력이 붙으면은 정말 말릴 수 없거든요.
그렇죠.
네. 그게 장점인데.
네.
자, 다음 배치 예민하게 짧은 각도를 잘 맞춰주느냐 아니면 시원시원하게 직접 가는 각도를 맞춰주느냐 이 둘 중 하나일 것 같은데 일반적으로 짧은 게 좋아요.
그렇죠.
네.
옆돌리기 짧게 갑니다.
자.
자, 좋습니다.
좋은데요. 오, 좋습니다. 뱅크샷 터트리면서 연속 사 득점. 뱅크샷 포함해서 사 득점을 현재 기록하고 있습니다.